코메론에서 2025년 새롭게 출시한 유틸리티 나이프 UDS-N6입니다. 미국에서 굉장히 핫한 유틸리티 나이프라고 해요. 첫 번째, 휴대성. 펼쳤을 때는 꽉 찬 그립으로 잘 쓸 수 있는 크기거든요. 근데 제품을 접게 되면 굉장히 작은 크기임을 볼 수가 있는데요. 휴대에 굉장히 용이하겠죠. 두 번째, 부드러움. 근데 이 제품이요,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제품 위쪽에 있는 락 버튼을 누르면서 펼치게 되면 그냥 펴집니다. 이런 식으로 접었다 폈다를 굉장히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려되는 한 가지, 그렇죠, 유격이죠. 유격이 없어요. 이어서 말씀드리는 세 번째, 다양한 각도 조절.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하게 되면 손목에 부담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제품은 한 단계, 두 단계로 각도 조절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있다? 편할 수밖에 없습니다.